자작나무에 기대어. 박인정. 당신에게 마음을 보여줄 수 있다면 저 자작나무 빛일 겁니다. 끝내 삭정이가 되어버린 당신을 떨구지 못하는 나는 가을 자작나무입니다. 다만 당신과 나, 저 먼 별에서부터 같은 몸짓을 지녔다는 것이 이 삶을 끌고 가는 힘입니다. 젖은 밑동에 기대어 살아내는 푸른 이끼처럼 그리움 잎이 되어 자작나무 숲을 이룹니다. 나무 사이로 파란 하늘 볼 수 있도록 잠시 당신이 어깨 내어준다면 나는 기꺼이 붉게 단풍들 것입니다. 그리하여 당신의 삶으로 물들 수 있다면 이대로 한 그루 나무 되겠습니다.